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가정과 일터 위에 가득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험난한 세상 속에서도 진실은 반드시 승리하며 어둠은 결코 빛을 이길 수 없음을 믿습니다. 오늘 전해드릴 이야기는 억압된 삶 속에서 자신의 본 모습을 되찾고 악의 굴레를 벗어나 진정한 자유를 향해 나아가는 한 인간의 위대한 승리에 관한 기록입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께 하나님의 축복이 깃들기를 빌며 여러분의 작은 관심인 좋아요와 구독이 이 복된 메시지를 더 멀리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자, 이제 한 남자의 숨겨진 진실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고요한 주방, 일정한 리듬의 칼질 소리가 공기를 채웁니다. 발레리안은 대나무 도마 위에서 당근을 썰고 있습니다. 모든 조각은 정확히 이 밀리미터 두께입니다. 이것은 수년간 평범한 배우자로 살면서도 결코 지워지지 않은 몸이 기억하는 감각입니다. 과거에 그에게 정밀함이란 곧 생존과 직결된 문제였지만 지금의 그에게 그것은 단지 요리의 장식에 불과합니다. 그는 꽃무늬 앞치마에 손을 닦으며 오븐 유리에 비친 자신의 모습을 응시합니다. 적에게 잡히지 않기 위해 늘 짧게 유지했던 머리카락은 이제 귀 뒤로 넘길 수 있을 만큼 부드러워졌고 날카로웠던 눈매는 초점을 잃은 채 멍해져 있습니다. 그의 몸에선 이제 화약 냄새 대신 바닐라 추출물과 세제 냄새만이 감돕니다. 그는 남편의 권위 아래 순종하는 법을 배운 철저히 길들여진 존재처럼 보입니다. 그때 현관문이 거칠게 열리며 집안 전체에 진동이 울립니다. 알파 남편 티모시의 귀가입니다. 티모시는 성공한 사업가의 전형입니다. 조각 같은 턱선과 넓은 어깨, 그리고 상대를 압도하는 분위기까지. 하지만 발레리안의 예민한 후각은 남편의 값비싼 향수 뒤에 숨겨진 낯선 여자의 저렴한 꽃향기를 놓치지 않습니다. 외도의 증거는 이미 육 개월 전부터 그에게 읽혔지만 발레리안은 개의치 않습니다. 오늘 저녁은 당신이 좋아하는 소고기 전골이에요. 부드러운 목소리로 말을 건네지만 티모시는 눈길조차 주지 않은 채 신경질적으로 시계를 확인합니다. 배 안 고파. 아시아 시장 계약 때문에 다시 나가봐야 해. 티모시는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의 불규칙한 심장 박동과 비릿한 구리 냄새 같은 거짓의 악취가 공기를 타고 흐릅니다. 티모시는 발레리안을 내려다보며 비웃음을 날립니다. 누구는 제국을 건설하느라 바쁜데 누구는 집에서 채소나 썰며 용돈이나 기다리고 있군. 넌 모든 걸 가졌어. 블랙카드, 대저택, 완벽한 보안까지. 그러니 내 심기를 건드리지 마. 발레리안은 고개를 숙여 순종의 자세를 취합니다. 죄송해요, 알파. 티모시는 만족스러운 듯 코웃음을 치며 다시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그러나 그가 떠난 뒤 발레리안의 어깨는 곧게 펴지고 눈빛은 포식자의 그것으로 돌변합니다. 그는 티모시의 냄새 속에서 미세한 공포를 읽어냅니다. 티모시는 단순히 바람을 피우는 것이 아니라 무언가 끔찍한 일을 저지르려 하고 있습니다. 안개가 자욱한 부두의 낡은 창고, 빗줄기가 쏟아지기 시작합니다. 그곳에서 이십육 세의 젊은 킬러 케빈이 어둠 속에 앉아 칼날을 다듬고 있습니다. 그는 젊지만 눈동자에는 수많은 죽음을 목격한 노련함이 서려 있습니다. 티모시가 비틀거리며 창고 안으로 들어섭니다. 그는 케빈에게 두꺼운 서류 봉투와 태블릿을 건넵니다. 타겟의 이름은 발레리안. 내 배우자지. 사고로 위장해줘. 그래야 보험금이 나오고 대출금을 갚을 수 있어. 케빈은 사진 속의 발레리안을 살핍니다. 꽃에 물을 주는 연약한 오메가. 가정사 정리는 내 전문이 아니지만 액수가 좋군. 티모시는 비열하게 웃으며 덧붙입니다. 그는 거미조차 무서워하는 겁쟁이야. 피만 봐도 기절하지. 아무런 저항도 없을 거야. 그냥 잠결에 보내버려. 케빈은 무언가 이상한 기운을 느낍니다. 사진 속 발레리안의 눈빛이 지나치게 고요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계약은 계약입니다. 오늘 밤 안으로 처리하지. 당신이 비행기에서 내릴 때쯤이면 당신은 미망인이 되어 있을 거야. 티모시는 지옥의 사냥개에 쫓기듯 서둘러 창고를 떠납니다. 케빈은 다시 한번 사진을 보며 중얼거립니다. 겁쟁이라. 두고 봐야겠군. 자정이 지나고 저택에 폭우가 몰아칩니다. 케빈은 그림자처럼 정원을 가로질러 침입합니다. 티모시가 알려준 보안 코드는 완벽하게 작동합니다. 집안은 온통 인공적인 바닐라 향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마치 누군가의 흔적을 지우려는 듯한 결벽증적인 깔끔함입니다.
케빈은 소음기를 장착한 총을 들고 소리 없이 계단을 오릅니다. 그런데 이 층 복도에 다다르는 순간 그의 본능이 경고를 보냅니다. 바닐라 향기 밑바닥에서 전혀 다른 냄새가 올라옵니다. 그것은 밤에만 피어나는 자스민의 진한 향기, 그리고 차가운 강철과 총기 기름의 냄새였습니다. 케빈의 심장이 요동칩니다. 이것은 먹잇감의 냄새가 아니라 포식자의 향취였습니다. 그가 마침내 침실문을 걷어차고 들어갔을 때 침대는 비어 있었습니다. 그 대신 방 구석 안락의자에 앉아 와인 잔을 든 발레리안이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꽃무늬 앞치마를 입은 약한 남자가 아니었습니다. 검은 실크 가운을 걸친 채 다리를 꼬고 앉은 그의 손에는 커스텀 피스톨이 들려 있었습니다. 너무 시끄러워, 케빈. 발레리안의 목소리는 낮고 매혹적인 저음으로 방안을 울립니다. 케빈은 당황합니다. 정보와는 너무나 다릅니다. 발레리안이 총을 쥐고 있는 자세는 수만 번의 실전 경험이 응축된 전문가의 것이었습니다. 티모시가 가장 싼 킬러를 보낸 줄 알았는데 고스트라 불리는 너를 보냈을 줄이야. 발레리안이 비웃듯 말합니다. 케빈이 소리칩니다. 총 내려놔, 오메가. 그러나 발레리안은 오히려 케빈의 총구 앞으로 다가갑니다. 내가 부엌에 들어선 순간부터 난 네 위치를 알고 있었어. 이 집의 기압 차이를 이용한 경보 시스템은 내가 직접 설계했거든. 케빈은 혼란에 빠집니다. 이 움직임, 이 말투, 그리고 이 압도적인 존재감. 그는 오 년 전 용병 길드에서 전설로 통하던 스승을 떠올립니다. 설마, 바이퍼, 바이퍼, 발레리안이 미소 짓습니다. 오 년 만이네, 케빈. 내 자세는 좋아졌지만 여전히 왼쪽으로 중심이 쏠리는구나. 케빈은 총을 내리고 그 자리에 무릎을 꿇습니다. 스승님, 살아계셨군요. 전설적인 오메가 요원이었던 바이퍼는 은퇴 후 평범한 삶을 꿈꾸며 티모시와 결혼했지만 돌아온 것은 배신뿐이었습니다. 난 빵을 굽고 수국을 키우며 살고 싶었어. 그를 위해 내 과거를 지우고 스스로를 가뒀지. 그런데 그는 내가 지루하다는 이유로 죽이려 하는구나. 발레리안의 눈에 차가운 분노가 서립니다. 이제 사냥의 방향이 바뀝니다. 발레리안과 케빈은 티모시를 파멸시키기 위한 완벽한 연극을 준비합니다. 그들은 침실을 아수라장으로 만듭니다. 값비싼 스탠드를 부수고 침대 시트 위에 인공혈액을 뿌려 처절한 투쟁의 흔적을 남깁니다.
티모시가 원했던 비극적인 실종을 연출하는 것입니다. 발레리안은 티모시가 숨겨둔 비밀 장부가 든 하드드라이브를 챙깁니다. 이제 발레리안은 죽었어. 그리고 바이퍼가 돌아온 거야. 발레리안은 빗속으로 걸어나갑니다. 케빈은 그를 자신의 안전가옥으로 안내합니다. 그곳은 철저히 요새화된 공장지대의 펜트하우스였습니다. 그곳에서 발레리안은 오랜만에 깊은 잠에 듭니다. 더 이상 남편의 눈치를 보지 않아도 되는 안전한 맹수의 품 안에서 말이죠. 케빈은 잠든 발레리안을 지키며 맹세합니다. 다시는 누구도 당신을 건드리지 못하게 하겠어. 며칠 뒤 티모시의 세상은 무너지기 시작합니다. 발레리안의 실종 이후 저택에는 기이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한밤중에 들려오는 발레리안의 노랫소리, 갑자기 떨어지는 실내 온도, 그리고 죽은 남편이 좋아하던 수국 꽃다발이 거실 한복판에 놓여 있습니다. 발레리안과 케빈은 원격 제어를 통해 티모시의 정신을 서서히 갉아먹습니다. 티모시는 극심한 공포와 죄책감에 시달리며 미쳐갑니다. 동시에 발레리안은 티모시의 비자금을 전 세계의 오메가 보호소와 자선단체로 분산 송금합니다. 티모시의 명성과 부, 그리고 정신까지 모든 것이 먼지처럼 사라져갑니다. 그는 자신의 죄가 자신을 사냥하러 왔음을 깨닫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마침내 심판의 날이 왔습니다. 티모시는 공포를 견디다 못해 다시 케빈에게 전화를 겁니다. 그가 왔어. 내 집에 유령이 있다고. 제발 와서 처리해줘. 케빈과 발레리안은 저택으로 향합니다. 현관문을 열고 들어선 그들 앞에 티모시는 거실 바닥에 웅크린 채 떨고 있습니다. 그때 어둠 속에서 발레리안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죽은 줄 알았던 아내가 살아 돌아온 것을 본 티모시는 비명을 지릅니다. 난 너를 위해 내 모든 것을 버렸어. 하지만 넌 나를 소모품처럼 버렸지. 발레리안의 선고와 함께 경찰차의 사이렌 소리가 저택을 에워쌉니다. 발레리안이 미리 제보한 횡령과 살인 교사 증거들이 빛을 발하는 순간입니다. 티모시는 수갑이 채워진 채 끌려가며 절규합니다. 살려줘. 발레리안. 하지만 발레리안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케빈과 함께 어둠 속으로 사라집니다. 육 개월 후 도시의 고층 빌딩에 새로운 보안회사가 들어섭니다. 대표의 이름은 발레리안. 이제 그는 누군가의 그림자가 아닌 자신의 제국을 직접 다스리는 리더가 되었습니다.
그의 곁에는 가장 충직한 파트너이자 연인인 케빈이 있습니다. 두 사람은 더 이상 피냄새나는 전장이 아닌 햇살이 잘 드는 정원이 있는 집에서 새로운 미래를 설계합니다. 발레리안은 이제 앞치마 대신 완벽한 슈트를 입고 독이 든 칼 대신 세상을 지킬 기술을 손에 쥐었습니다. 케빈, 우리 다음 달엔 정원에 수국을 더 심을까? 발레리안의 물음에 케빈이 환하게 웃으며 답합니다. 당신이 원한다면 무엇이든요, 마스터. 하나님의 공의는 반드시 실현되며 고통받는 자의 눈물은 결코 헛되지 않습니다. 발레리안이 어둠을 뚫고 자신의 빛을 찾았듯 이 이야기를 들으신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모든 막힌 담이 허물어지고 평안의 길이 열리길 축복합니다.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갈 때 우리는 진정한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십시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영혼의 작은 힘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그 마음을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정성이 모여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하는 기적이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늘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평안하십시오.